안녕하세요, 야나부입니다. 야나부가 생각하는 떡상할 것 같은 코인들, 그리고 최근 관심 갖고 있는 코인들에 대해 소개해 보겠습니다. 최근에 play to earn, nft, 메타버스, 블록체인 게임, 이게 굉장히 인기입니다. 그래서 이 주제 관련해 가지고 코인들을 소개할 예정이에요. 먼저 야나부팜 리포트를 발표하고요. 신규 코인 소개하겠습니다. 네, 야나부팜을 간단히 소개하자면은 야나부팜은 BSC 체인에서 동작하는 yield farming 서비스고요. 현재 야나부 코인은 딱 100만 개만 발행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풀과 팜을 통해서 유동성 공급을 하고 야나부 토큰을 채굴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한 150%에서 900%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BUSD를 staking을 하고서 reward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야나부 코인을, 비트코인을 staking하고서 야나부 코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현재 한 2주쯤 동작을 했고 굉장히 초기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야나부팜은 야나부팜에서 나오는 수익과 유튜브 광고 수익의 일부로 vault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vault 자산은 모두 야나부 holder들의 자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비트코인, BNB, 바이스왑 등에 지금 투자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신규 투자로 알루에도 투자를 하고 있고, 그리고 피나라고 있는데 피나 그리고 FOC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래서 한 17,000 정도 자산으로 지금 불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나부 코인을 구매하는 것의 의미는 야나부 채널의 팬을 인증하는 거랑 다름이 없고 야나부 채널이 성장하는 것에 베팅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 가지 코인들을 선정을 해가지고 투자를 하고 있고, 그래서 이 야나부 코인을 구매하는 게 야나부가 투자하는 것에 같이 투자한다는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제가 쭉 소개를 할 것들은 제가 관심 있는 코인들이고 이 야나부 팜을 통해서 투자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신규 코인들을 사기 귀찮다면은 야나부 코인을 사면은 비슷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은 ALU, 알투라라는 코인인데요. 이 코인을 만든 팀은 nft 생태계를 만들겠다는 팀입니다. 그래서 이 팀에서 스마트 NFT라는 거를 만드는데 이 스마트 NFT는 속성 값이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시간에 따라서 아니면 함수에 따라 오라클 정보에 따라서 nft 속성이 변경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예시로 이 검이 있는데 이 검 nft 같은 경우는 몬스터를 잡을 때마다 점점 강해지는 nft 칼이다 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특정 조건에 따라서 값이 바뀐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 있는 것도 이 알투라라는 그 팀에서 만든 NFT인데 이 알투라 펭귄 서울이라고 적혀 있죠. 현재 2BNB에 결제되고 거래되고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서울의 시간에 따라서 이 배경이 계속 이제 바뀌는 거죠. 이미지가 밤이 됐다가 그 다음에 낮에는 또 낮 이미지로 바뀌는 거죠. 그리고 저도 직접 이 알투라를 통해서 NFT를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불장이면은 빨간색, 하락장이면은 파란색이 되는 NFT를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스마트 NFT라는 거가 나름 신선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 같은 경우는 가격이 최근에 엄청 많이 올랐어요. 이때 샀어야 했는데 못 사서 좀 아쉽긴 한데 이렇게 많이 오르다가 좀 요즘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장기적으로 좋게 보고 있는데 이 재밌는 컨셉 nft 이 만드는 팀, 여기서 마켓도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 서비스들이 이 NFT를 만들어서 사용을 하면은 이 마켓이 더 활성화될 거잖아요. 그렇게 봤을 때 꽤 괜찮겠다 생각을 해서 야나부팜 자산으로 이 알투라를 조금 구매를 했습니다. 두 번째는 민트라는 코인입니다. 민트 같은 경우는 바이낸스 랩에서 incubation 프로그램을 하는데 여기에서 붙었다고 해요. 그래서 붙은 <laughs> 순간에 이제 지금 폭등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가 언제 될지 모르기 때문에 incubation 이런 거 될 것들을 미리, 괜찮은 코인들을 미리 선정할 수 있으면은 보시면은 거의 18배가 올랐죠. 아무튼 이 민트라는 코인은 누구나 쉽게 토큰을 만들 수 있게 해주는 코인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브랜드를 갖고 있으면은 그걸 가지고 토큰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는 거죠.
제가 민트를 보면서는 많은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제는 브랜드, 그러니까 자신만의 가치를 NFT로 해서 크라우드 펀딩을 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런 걸 상상할 수 있어야 돼요. 뭘 상상할 수 있어야 되냐면은 방탄소년단 NFT, JYP NFT, 원더걸스 NFT, 앞으로 수많은 인기 스타들의 NFT가 생길 겁니다. 그리고 수많은 AV 배우들 NFT도 생길 거고, 그리고 축구팀들도 NFT가 생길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는 이 과정에서 이 NFT를 직접 사는 것도 방법이지만 NFT를 만들어주는 회사에 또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쉽게 코인을 만들어주는 코인 자체가 이런 회사 플랫폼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최근에는 그거 아세요? JYP가 두나무에 투자를 했고, 서로 이제 주식을 바꿨다는 이야기도 있고, 아무튼 많은 지적 재산권, 브랜드를 갖고 있는 회사들이 이 crypto 쪽에 투자를 하고 NFT 쪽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게임 회사들도 거래소랑 투자하고 협업하고 있다로 제가 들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과정에서 우리도 이 NFT를 만들어주는 회사 아니면 거래소, 이 crypto 쪽 거래소 쪽에 투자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아무튼 제가 말하고 싶었던 거는 민트가 누구나 쉽게 코인을 만들 수 있게 해가지고 나만의 가치로 그걸로 이제 크라우드 펀딩을 좀 할 수 있게 해주는 효과가 있다. 그래서 민트가 나름 괜찮은 것 같다. 많이 오르긴 했지만 그래도 초기라고 보고 있고요. 이게 잘 됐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야나부 팜으로도 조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 코인 같은 경우는 이 데피나라는 게임의 이제 코인이에요. 얼마 안 된 NFT 게임이고, 보니까 트위터 팬도 많고 이번에 또 NFT 세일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보시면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 올라봤자 170%밖에 안 올랐다고 생각을 해서 초기 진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 3달 보고 있습니다. 다른 애들도 한 1000% 정도 오르고 그랬으니까 지금 시장이면은 이 play to earn, 그리고 게임, 거기다가 NFT, 그리고 좀 퀄리티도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좀 기대를 하면서 이 코인을 조금 사봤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유동성 공급을 하면은 이 NFT를 살 수 있는 그 화이트 리스트에 포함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야나부 팜으로 이 코인을 구매하고 유동성 공급도 한 상태이고, 그거 가지고 NFT까지 좀 사볼 생각입니다.
그 다음은 크립토마인 이터널, 크립토마인이라는 게임입니다. 얘는 진짜 대박이 났는데 제가 저번에 play to earn이라는 영상으로 언급을 했었는데 그때만 해도 한 100불 정도였거든요. 그리고 제가 한 30불 정도에 샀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엄청 계속 오르고 있어요. 이거는 게임이 단순해요. 우주선이나 용병을 이터널로 구매를 한 다음에 주사위 게임을 해가지고 이기면은 이터널을 얻는 거고 지면은 이터널을 못 얻습니다. 그래서 확률이 있어가지고 낮은 확률일수록 이 코인을 더 많이 얻게 됩니다. 그래서 이 모든 절차, 용병을 구입하고 우주선을 구입하고 그리고 채굴하러 갈 때는 또 기름도 채워야 되거든요. 그 과정에서 이터널이 모두 쓰이게 됩니다. 그래서 수요가 계속 있어가지고 가격이 지금 계속 오르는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근데 언제든 이게 좀 떡락할 수 있기는 한데 우주선이랑 용병을 몇 개 산 다음에 이렇게 채굴을 하면은 그래도 용돈 벌이는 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손익분기점은 넘었다고 볼 수 있고, 거기다가 갖고 있는 우주선을 팔아도 되고 계속 갖고 있는 우주선 가지고 채굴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좀 용돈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꽤 괜찮은 게임이다. 앞으로 어디까지 오를지는 잘 모르겠지만 괜찮은 것 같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는 노스텔지아에 대해서 소개해 보겠습니다. 노스텔지아는 nft curating 서비스로 현재까지 총 32종의 NFT를 minting을 했고 시장에 내놨습니다. 그래서 이 32종이 적어도 한 0.5 이더리움 정도의 시장에서 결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0.5 이더리움보다 싸게 산 사람들이면은 이미 이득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번에 발행해서 경매 진행했던 갈리에라 작가님 작품이 있었는데, 이 작품 같은 경우는 2.1 이더리움에 낙찰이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정도면은 한번 참여해볼 만 했는데, 제가 이게 비쌀 거라고 생각을 해서 겁먹고 참여를 못했었는데 이거 너무 좀 아쉽긴 합니다. 그리고 유틸리티 토큰인 페인트 가격으로 한번 보겠는데, 페인트 가격 같은 경우는 현재 초기보다 조금 올랐다고 볼 수 있고, 보시면은 가끔씩 이렇게 오르는 경우가 있는데, 이 경우 같은 경우는 이 페인트로만 구매할 수 있는 NFT가 종종 나오고 있거든요. 주기적으로 노스텔지아 팀에서 페인트로만 구매할 수 있는 NFT를 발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페인트 수요가 있을 때마다 이 페인트 가격이 오르는 걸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가격이 낮을 때마다 조금씩 사가지고 페인트가 필요할 때 페인트로 이런 NFT, 이게 페인트로만 살 수 있는 NFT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사시면은 좋은 투자가 될 수 있어 보인다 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약간 두서없이 제가 관심 갖고 있는 코인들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해봤는데 너무 많아서 다음 거는 하나하나 좀 자료를 안 만들고 그냥 글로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다양한 코인들이 있는데 이 길드 오브 가디언즈라고 게임이 있거든요. 이 게임 같은 경우는 그 immutable layer 플랫폼 위에서 동작하는 게임이고 RPG 게임이고 저 굉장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팀에서 만드는 NFT가 계속 이제 팔 때마다 지금 매진이 되고 있고 저는 한 장도 못 샀거든요. 근데 그래서 시장에서 지금 카드 몇 개 좀 샀다? 싼 거 몇 개 샀습니다. 그리고 이 immutable 플랫폼 레이어에 이제 IMX라는 immutable 코인이랑 가츠라는 코인이 지금 발행이 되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 플랫폼 위에서 지금 게임들이 굉장히 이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얘네들이 대박 날 거라고 기대를 한다면은 이 IMX가 이제 떡상을 하겠죠. 그래서 그럴 기대를 한다면은 얘를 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는 airdrop 받은 거를 결국은 다 팔아버렸어요. 아직 좀 믿음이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IMX 같은 경우는 좀 더 잘 될 것인가, 이 게임들이 정말 대박이 나고 여기서 의미 있는 수수료가 나오고 그럴 수 있을까, 그런 거를 좀 기대를 계속 이제 지켜봐야겠죠. 그리고 갓즈 같은 경우는 이 갓즈 언체인드의 게임인데, 갓즈 언체인드가 이제 모바일 게임도 지금 개발 중이거든요. 모바일 버전. 그래가지고 이 모바일 버전이 나오고 사람들이 엄청 많이 쓰고 하스스톤처럼 된다라고 기대를 하면은 이 코인을 사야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갓즈 같은 경우도 이 모바일 버전 나오는 걸 좀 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카드 같은 경우는 저는 이미 좀 많이 갖고 있거든요. 갓즈 언체인드 카드를 많이 갖고 있는데 괜찮은 카드들은 주기적으로 좀 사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샌드랑 디센트럴랜드 같은 경우는 이미 많이 올랐지만 메타버스 기대주로 관심은 계속 갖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야나부 코인 뉴스였고요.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